안녕하세요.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오랫동안 산재전문 변호사로 활동하면서 수많은 산재 관련 상담을 해왔는데요. 그 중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질문들을 선별해서 답변 드리는 시간 갖고 있습니다.
남편은 건설 공사 현장에서 일용 노동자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아파트 공사 현장에 새롭게 취업하여 일을 하다가 뇌출혈로 갑자기 쓰러져 사망했습니다. 이번 현장에는 취업한 지 일주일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전에도 계속해서 다른 공사 현장에서 일을 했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산재가 인정될 수 있을까요?
여러 개의 건설 사업장을 옮겨 다니면서 근무한 근로자가 작업 중 사망한 경우에 각 건설 공사가 모두 산업재해보상보험법의 적용 대상이라면 망인의 사망이 업무상 재해에 해당되는지의 여부를 판단할 때는 망인이 사망할 당시에 사업장에서 수행한 업무뿐만 아니라 사망 전에 근무했던 사업장에서 수행한 업무도 모두 포함시켜서 판단의 자료로 삼게 됩니다. 다만 사망 전에 근무했던 사업장에서 수행한 업무를 모두 포함해서 업무상 재해의 판단 자료, 다시 말씀드려서 과로의 판단 자료로 삼는 경우에도 과로에 의한 업무상 재해의 일반적인 인정 요건은 충족을 해야 됩니다. 고용노동부에서는 이와 관련해서 뇌혈관 질병 또는 심장질환에 관한 과로의 유형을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구분해서 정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발병 전 이십사 시간 이내에 업무와 관련된 돌발적이고 예측곤란한 사건이 발생하거나 급격한 업무 환경의 변화로 뇌심혈관의 병변 등이 급격히 악화된 경우에는 급성과로를 인정합니다. 둘째로 발병 전 일주일 이내에 업무의 양이나 시간이 일상 업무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거나 업무 강도, 책임 및 업무 환경 등이 유사 업무를 수행하는 동종 근로자라도 적응하기 어려울 정도로 바뀐 경우에는 단기 과로를 인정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발병 전 삼 개월 이상의 기간 동안 업무의 양이나 시간, 강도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십이 주간의 업무 시간이 일주 평균 육십 시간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반증이 없는 한 과로를 인정하게 되고, 육십 시간이 되지 않는 경우에도 업무량이나 강도를 고려해서 장기 과로를 인정하게 됩니다. 따라서 과로에 의한 업무상 재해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신청 단계에서부터 산재 전문 변호사 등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으실 필요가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 사업장을 옮겨 다니며 근무한 근로자의 업무상 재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과로에 의한 업무상 재해의 산재 신청 절차 등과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동영상 댓글란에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상담 전화로 직접 전화 주시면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박변의 산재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